카카오 닙스가 다이어트 식품으로 떠오르고 있는데요. TV조선 내 몸 사용 설명서에서 혈액 속 기름때 잡는 혈관 해독 특급 식품으로 카카오 닙스가 소개된 적이 있었죠. 카카오 닙스는 카카오 열매를 발효, 건조, 로스팅한 후에 껍질을 제거하고 적당한 크기로 부순 카카오 열매 알갱이입니다. 초콜릿과는 달리 설탕이나 다른 첨가물 없이 카카오의 영양소를 그대로 섭취할 수 있어서 다이어트 식품으로 이용되고 있죠. 아로니아, 강황과 함께 세계 3대 항산화 식품으로 신들의 음식이라고까지 일컬어집니다. 카카오 나무의 열매인 카카오를 세로로 자르면 옥수수처럼 하얀 과육이 30개 정도 알알이 박혀 있는데요. 이를 카카오 빈이라고 하고요. 이 카카오 빈을 발효 건조한 뒤에 껍질을 벗겨 잘게 부순 것이 바로 카카오 닙스입니다. 식감이 딱딱하고 쌉쌀한 맛과 향이 나죠. 이 카카오 닙스를 더 곱게 빻으면 가루가 되는데 이것이 바로 초콜릿의 주성분인 코코아 분말입니다. 그래서 카카오 닙스는 합성 첨가물이 전혀 들어가지 않은 초콜릿 가공 전의 단계를 뜻하는 것이고요. 초콜릿은 곱게 간 카카오 닙스에 설탕, 우유, 향료 등을 첨가해서 굳힌 것입니다. 참고로 조금 더 설명을 드리자면 카카오 빈은 절반이 지방 성분이라 조금만 열을 가해도 지방이 쉽게 빠져나오는데요. 이를 압착해서 뽑아낸 기름이 카카오 버터이고요. 기름 성분이 빠져나가서 푸석해진 것을 곱게 갈면 코코아 분말이 되는 겁니다. 초콜릿을 먹으면 살이 찌는 이유는 이 핵심 원료인 카카오 닙스 때문이 아니라 초콜릿을 가공할 때 넣는 설탕과 같은 첨가물에 의한 거죠. 카카오 함량이 높은 다크 초콜릿일수록 이런 첨가물이 적고 카카오 함량이 높습니다. 네, 그럼 이제 카카오 닙스의 효능을 살펴볼까요? 첫째, 강력한 항산화 효과. 카카오 닙스는 자연계 폴리페놀 중에 가장 강력한 항산화 성분으로 알려진 카테킨을 녹차보다 60배 이상 함유하고 있습니다. 이 때문에 신체 노화의 주범인 활성산소를 제거하고 내장 지방을 녹이는 데 탁월하죠. 또 콜레스테롤을 낮춰서 체지방을 감소시킵니다. 더욱이 카카오 닙스의 카테킨과 에피카테킨 성분은 신체 에너지를 더하는 효능이 있어서 운동할 때 섭취하면 근력 향상에 도움을 줍니다. 또 카카오 닙스는 양파의 약 2배에 달하는 단백질과 레몬의 약 52배에 해당하는 식이섬유도 함유하고 있어서 다이어트를 할 때 영양소 부족으로 생길 수 있는 부작용을 예방해줍니다. 둘째, 다이어트의 특별한 효과. 카카오 닙스의 단백질 성분은 천천히 소화되기 때문에 포만감을 오랫동안 유지시켜줘서 식사량을 조절하는 데 좋습니다. 그리고 카카오 닙스의 지방 성분은 콜레시스토키닌과 같은 식욕 억제 호르몬을 분비시켜서 다이어트에 도움을 주죠. 특히 카카오 닙스의 주성분인 카테킨이 중성지방의 흡수를 억제하고 체지방 축적을 막아서 고지혈증을 예방하고 체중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셋째, 기억력 증진. 카카오의 플라바놀 성분은 기억력에도 도움을 줍니다. 미국 콜롬비아 의대 연구팀은 50살에서 69살 사이의 건강한 실험 참가자 37명을 두 집단으로 나눠서 900mg과 10mg의 플라바놀이 함유된 코코아를 매일 마시게 했는데요. 그런 다음 코코아 섭취 전후로 기억력 테스트를 했더니 코코아를 매일 마신 집단은 마시지 않은 집단에 비해서 기억력이 25%가량이나 개선된 것으로 나타났다고 합니다. 플라바놀은 뇌의 신진대사와 혈액순환을 동시에 개선시킬 수 있어서 기억력 장애가 있는 조기 치매 환자에게 좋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넷째, 피부 미용의 효과. 카카오 닙스에는 노화를 막는 성분인 플라바놀, 프로시아니딘이 풍부해서 피부 상피층으로 산소를 공급하고 자외선을 차단해 건강한 피부로 가꿔줍니다. 다섯째, 스트레스 해소. 카카오에 들어있는 아난다미드라고 하는 물질은 뇌의 쾌락 수용체를 자극해서 이른바 행복 호르몬이라고 불리는 엔돌핀과 세로토닌과 같은 신경 전달 물질을 분비합니다. 그 결과 기분이 좋아지고 스트레스는 줄어들죠. 흔히 초콜릿을 먹으면 단맛 때문에 기분이 좋아진다고 생각하지만 사실 그 기분 좋은 감정은 바로 카카오 성분 덕분인 겁니다. 네, 이렇게 카카오 닙스의 여러 효능을 알아봤고요. 이번엔 먹는 방법을 간단히 설명드리죠. 카카오 닙스는 말린 아몬드와 비슷한 맛을 내서 여러 식재료와 함께 먹기 좋습니다. 특히 카카오 닙스를 우유와 함께 먹으면 카테킨 흡수율이 2배로 증가하기 때문에 더욱 효과적이죠. 또 카테킨이 체내에서 활성화되려면 비타민C와 같이 섭취하는 것이 좋은데요. 때문에 과일이나 채소로 만든 주스에 타서 먹거나 비타민C가 풍부한 딸기, 레몬 등이 들어간 샐러드에 곁들여 먹는 것도 방법입니다. 카카오 닙스 다이어트 방법으로는 간편하게 시리얼로 먹는 것이 가장 잘 알려져 있는데요. 플레인 요거트에 시리얼을 넣어 먹듯이 카카오 닙스를 뿌리거나 오트밀 시리얼을 카카오 닙스와 함께 먹어도 좋습니다. 또 뜨거운 물에 카카오 닙스를 넣어서 간편하게 차로도 마실 수 있죠. 카카오 닙스를 바나나와 함께 빵에 넣어 먹는 방법도 있습니다. 또는 잡곡밥에 카카오 닙스를 뿌려 먹거나 과일과 카카오 닙스를 함께 먹는 과일 쌈도 다이어트 레시피로 알려져 있습니다. 카카오 닙스는 여러 좋은 점에 비해서 부작용은 거의 없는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특별한 독성이 거의 없고 체질에 따른 부작용도 거의 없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다만 과다 복용만 피하면 되는데요. 카카오 닙스에는 카페인이 들어있기 때문에 많이 먹으면 각성 효과가 생길 수도 있습니다. 티스푼으로 한 숟갈씩 하루 3번 정도면 적당하겠네요.